아, 처음 해봐서 좀 어색한데 오늘 제주도 여행 갑니다. 아무튼 잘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김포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아, 저기 보이네요. 제주도민 현현수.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너랑 같이 가는 건 이 년 만이지?
그거 언제였지? 아니, 한 일 년 반이지. 그거
그런가? 저번 여행에 비해서 바뀐 게 뭐야?
집이 바뀌었지.
요상한 걸 들고 왔어.
아, 제주도 트레이드마크? 한라산과 한 남자가 있다. 그 남자는 내일 한라산을 정복하려고 한다. 내일 한라산을 정복할 수 있나?
해야지. 정복이라는 표현은 좀 그래. 어울린다. 어울리러 간다.
가게 가가지고 저녁 먹고 넌 아마 신메뉴를 먹게 될 거야.
아, 아. 드디어 도도돈가스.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하하. 우리 메뉴도 하나 찍어. 흘려내리는 걸로 잘 표현해야 되는데. 들기름 메밀국수 맛있는데 엄마?
나 한 젓갈만. 맛있다.
음.
교촌?
음, 교촌에서 브랜드 만들었거든.
목적지는 현제준의 뉴하우스. 어허.
어, 끝에 야자수를 저 위에다 심어놨어.
어디서 출세했다.
내가 출세한 건 아니야. 집이 정말 깨끗하구만. 청소를 분명히 했어 이거.
야, 근데 베란다가 왜 이렇게 넓어?
타볼래? 이거
피클볼이라. 아니, 베란다가.
공짜 조경도 있어. 되게 황량했는데 원래.
오, 날씨가 딱 좋다.
어.
근데 왜 오늘 일해야 돼?
아니, 내가 까먹고 안 한 게 있어. Walk with me at 제주.
스물아홉 살 이호준 씨는 제주도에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덜 게 없나?
아,
먹은 거를 가만히 두면 이게 다 굳잖아 이게. 설거지를 못 하잖아.
이번엔 내가 앞에 타지.
그렇지.
내일 한라산 가는 기분이 어떻지?
한라산 뭐 껌이지.
어? 바다 냄새. 지금 저녁 먹고 같이 바다에 왔는데.
아, 바다 오랜만이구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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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오! 오!
와, 멀리 가. 이거 왜 가?
위로 쏴야 돼, 위로.
와.
그러니까 뭔가 한라산을 올랐을 때 뭐 그런 목표들 있지. 백록담을 보고 싶다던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서 올라가고 싶다, 싶다던가.
한라산은 이십 대 때는 올라가 봐야지.
아, 이십 대구만.
아하.
이호준 이십 대였어.
삼십 대를 무시하는구만.
한라산.
이호준이 이십 대인 거를 망각하고 있었어.
이건 삼십 대를 무시하는 발언이야.
그렇지. 이건 편집하지 말고 그대로 내보내.
그렇지. 자, 방금 발언을 들은 삼십 대 얘기해봐.
내가 이제 삼십 대에 막 들어선 사람으로서 상당히 모욕적이고, 삼십 대도 오를 수 있는데 이십 대에 올라야만 의미가 있다는 식의 발언.
<laughs>
사형.
바로 사용이 역시 제주, 제주도법은 좀 엄격하구만.
제주도는 <laughs> 바로 사형이야. 파파라치가
왜 안 일어나지?
어?
왜 안 일어나지?
다 이유가 있어.
이거 뭔데?
다 이유가 있어.
오늘의 계획은 경마장을 갔다가 유채꽃을 보러 가는 겁니다. 그렇지?
그치.
두 번째 날인데 지금 경마장 경마장 가는 거 맞지?
맞아. 많이 올라갔는데?
이야,
나 지금 친구 백록담 갔다가 내려오는 중이야.
야, 새소리, 새소리 들린다.
어, 새소리 들려.
정상 찍었다는데?
벌써? 어떻게 빨리 올라갔어?
대박이구만.
정상 세 시간 만에 찍 신라면 먹었는데
자연인, 자연인
인생에서 신라면 중에 제일 맛있다.
한국마사회.
너무 무방비로 왔어.
경마장에 왔는데 현금을 하나도 준비 안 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중.
개열받네.
이 현금이 없어서 집을 한번 다시 되돌아갔다 온 난생 처음으로 경마장이란 곳에 여기서 다 이렇게. 너도 처음 와봤나?
어, 아예 처음이야.
예, 처음 와봤는데 초보 고객들은 초보 고객들을 위한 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초보 고객 존 여기구나.
딱 이렇게. 네. 네.
네. 야, 장난 아니다.
마, 말이 다, 말이 달리는 거니까.
이게 지금 전광판이 바로 앞에 이렇게 있는데, 야,
배당이 되게 복잡하네.
이게 지금 경마장 난생 처음 경마. 옆에 사람들 보면 긴장감 가득해. 진짜. 우리한텐 단순한 경마지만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는 단순한 경마가 아닐 것 같아. 말들이 엄청 뛰고 있는데 이게 멀어갖고 지금 보이질 않네. 아,
온다, 온다, 온다.
야, 힘내라 사 번!
오, 삼 번 뛰는다. 삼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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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야, 지금, 야, 지금 이게 아주 경마장은 열광의 도가니입니다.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이게,
와, 장난 아니다 근데.
야,
아, 근데 순식간에 끝나는데.
근데 어, 그니까
두 번째, 세 번째 칸은 비워주셔야 합니다.
예시장 이따 삼십 분 전에 여기를 가면은 말을 볼 수가 있는 거지. 잘 먹네. 야, 뭐야, 파이팅이 넘치는, 모두가 이 전광판 하나에 열광하는.
크진 않다 말이. 그치? 쟤 어디 간 거야? 구 번이 자꾸 뭐가 불만이 있네. 쟤 자꾸 불만이 있어.
저 친구? 투블럭?
어.
그러네.
좀 화나 있어 지금. 대화가 안 돼.
응. 저 친구한테 한번 걸어볼까? 단승 삼십칠 점 사로 올랐어. 그 순간, 그 사이에 칠 번, 십 번 복승 걸고 구 번 단승을 거는 거지.
그치. 몇 번이었지? 이경주?
오. 난생 첫 도박.
비궁. 나 비궁에 찍었어. 이놈의.
번개 제왕. 번개 제왕 너만 믿는다. 난 번개 제왕. 넌 뭐지?
난 비궁.
블랙 코미디인 게 뭐냐면 저 끝에 봐봐. 애들이 뛰놀고 있어. 색깔이 바뀌는 이 지점이 꼬린선인데 이걸 찍고 싶어서 지금 이 미리 대기를. 긴장되나?
살짝 긴장되는데? 오늘의 점심값을 벌 수 있냐 아니냐가 여기서 결정이 돼.
번개 제왕이 잘 해줘야? 비궁?
난 팔 번마 비궁에 걸었어. 엄청 몰리네 돈이.
그러니까 야, 마지막 십삼억이야 지금. 십삼억, 십칠억. 어, 이십억이 몰렸네.
시작.
달린다. 어? 야, 번개제왕! 이 새끼 미쳤나? 야, 이, 야, 번개제왕! 번개제왕이 지금. 야, 칠 번, 구 번 다 내가 건 놈들이잖아.
그러니까 힘을 못 내고 있어.
야, 비궁 전원은 그냥 이미 나고야. 야, 좀 더! 어? 어? 칠 번, 구 번! 야, 지금 소리 지른다. 아저씨들 소리 지른다. 어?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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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너스 육이라도 와! 이 씨발 육이라도 와! 육이라도 와! 육이라도 와! 육이라도 와!
야, 내가 건 놈 일 아니구나. 아씨, 아니네. 야, 성공했어?
다, 다 망했어 나는.
지금 일, 이 등이 누구야?
칠, 육.
구 번 단승식 걸었는데 결국엔 사 등.
아, 근데 아깝다.
천 원으로 아주 재미를 느꼈어.
그렇지.
얼마야? 팔천 원.
팔천 원 든 거지, 팔천 원.
팔천 원으로 이거 아주 혜자야.
그치. 아직도 경마장의 여운이 가시지 않았어.
육이라도 와. 이게 되게 높은 데서 보는 그거다. 와,
오, 야, 뭐야, 사람 진짜 많다. 한라산 정복자의 뒷모습. 한라산 정복의 소감은 뭐야?
낭만 그 자체. 한라산.
뭐가 낭만이 있었어?
풍경이 낭만이 있어.
아하.
풍경과.
아니, 아까 풍경에 대해서 쓴소리를 하지 않았나? 갑자기 왜 한라산에 대해서 좋은 소리를 하지?
갑자기 이 빠른 소리 하는 이유는 뭐지?
미디어에 노출되기 때문이야.
역시 찍고 있었어.
사진 아니고 영상, 영상. 엄마는 고기 잘 안 먹고 저거만 먹어. 초점 보자.
내가 속옷까지 갈아입을 거라고 했는데.
아니, 몰랐어.
자기 있는데 옆에서 갈아입을. <laughs> 두 가지 실수를 다 저질렀어. 일어났는데 날 노려보고 있었다는 것.
도대체 왜 노려봤지? 뭘 할 생각이었어?
노려본 게 아니라 그 타이밍에 나도 눈이 떠진 거야.
아, 대박이구만.
자기 옆에서 나를 발개벗기려고 한 적.
죄를 저질렀어. 경찰서에 가겠구만.
안 되겠어. 오늘 둘 다 해야겠어. 이호준이 잘 때 오늘 발가벗겨야겠어. 오늘이 마지막 밤이야. 마지막 밤의 이름은 이호준 전라의 밤. 어, 국물 와.
왜 안 오셨어요?
아, 아니다. 여기 아니다.
날씨 엄청 안 좋아요 지금. 장난 아니야.
오. 비가 많이 와서 쫄딱 젖었습니다.
이런
향이 나네, 향이. 두 번째 방은
전체로 그냥. 이거 애들이 만든 거야.
어?
애들이 만든 거라고.
이제 안 됐다고. 아.
저기 이제 가야 돼. 바로 나올걸?
앞에 앞에 앞에. 오. 와. 물 빠진 생쥐꼴이 됐어.
그렇지.
그러니까 우산도 뭔가 잘 어울리는데? 장어집 브이로그.
대박이야.
어. 와.
뭔지 올라와야 미안 미안 미안.
네?
안 보니까.
그러네.
근데 진짜 딱 이 말이 맞아.
바람이 안 부네.
대제주도 마지막 날인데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 여행 끝입니다.
맞네. 네, 나 혼자 샀나요? <laughs> 나를 찍고 있어.